슬레이트 오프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K-pop과 BTS의 이야기를 사랑하신다면 이 영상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앞으로 나올 따끈따끈한 K-pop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방탄소년단 뷔, 김태형의 대표 OST들입니다. 특히 전 세계 팬들의 심장을 흔든 곡, 바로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의 OST인 Sweet Night과 영화 그해 우리는의 메인 OST인 Christmas Tree에 대해서 깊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노래만이 아니라 이 곡들이 어떻게 전 세계 listener에게 사랑받고 또 어떤 문화적 파급력을 만들어냈는지까지 하나하나 풀어가 보겠습니다. 음표 본문 1. Sweet Night 따뜻함 속의 외로움. 2020년 이태원 클라스의 성공과 함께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된 곡이 있습니다. 바로 뷔가 직접 작곡과 프로듀싱에 참여한 Sweet Night입니다. 이 곡은 기타 선율과 뷔의 낮고 부드러운 음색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한밤중 조용히 혼자 걷는 길에서 들려오는 위로 같은 감정을 줍니다. 제가 인상 깊었던 건 한국어 가사가 아닌 영어 가사라는 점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팬뿐 아니라 해외 팬들이 더 쉽게 공감할 수 있었죠. 실제로 아르헨티나의 한 팬은 SNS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한국어를 잘 몰랐지만 이 노래 덕분에 마음이 치유되는 경험을 했다. 이처럼 Sweet Night는 언어를 넘어선 감정의 전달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2. Christmas Tree 첫눈처럼 내리는 위로. 2021년 드라마 그해 우리는의 OST로 공개된 Christmas Tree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곡은 겨울의 쓸쓸함과 동시에 따뜻한 위로를 담고 있어요. 사실 OST는 드라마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인데 뷔의 목소리는 마치 드라마 속 인물들의 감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미국 빌보드 차트에 이름을 올리며 K-pop 아이돌의 OST가 단순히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영향력을 가지게 된 대표적인 예로 꼽힙니다. 한 영국 팬은 인터뷰에서 이 노래를 들으면 크리스마스의 공기 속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 드라마를 보지 않았는데도 내 마음이 따뜻해진다. 라고 전했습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잠깐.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하셨나요? 아직이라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이야기는 점점 더 흥미로워집니다. 3. OST가 가진 힘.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많은 사람들이 OST를 단순히 드라마의 배경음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뷔의 OST는 달랐습니다. 그는 단순히 장면을 돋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 그 자체가 독립적인 감동을 주었죠.
실제로 Sweet Night는 드라마가 끝난 뒤에도 꾸준히 차트에 오르며 OST 사상 가장 성공적인 곡 중 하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해외 유튜버들의 반응 영상에서도 눈에 띄는 장면이 많습니다. 가령 미국의 한 음악 리뷰 채널에서는 뷔의 목소리를 두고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서사다 라고 평가했죠. 이런 점은 곡의 힘을 잘 보여줍니다. 4. 개인적인 분석과 통찰. 뷔의 OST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보컬만이 아닙니다. 그는 늘 음악 안에 스토리를 담습니다. 가사 한 줄, 호흡 하나에도 감정을 불어넣기 때문에 듣는 사람은 자신이 직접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몰입감을 느끼게 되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타이밍입니다. Sweet Night는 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과 불안을 느끼던 시기에 발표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크게 공감을 얻을 수 있었던 거죠. 음악이 사회적 상황과 맞물릴 때 그 파급력은 배가 됩니다. 메모 결론. 오늘 우리는 뷔의 두 대표적인 OST, Sweet Night과 Christmas Tree를 중심으로 그의 음악적 영향력과 파급력을 살펴보았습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이 곡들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좋은 음악은 언어를 뛰어넘고 상황을 초월하며 마음을 울린다. 뷔의 OST는 그 사실을 가장 잘 증명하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힘들거나 외로운 순간이 있다면 Sweet Night이나 Christmas Tree를 들어보세요. 아마도 그 목소리 속에서 따뜻한 위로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더 많은 K-pop 이야기와 BTS 관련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이 채널을 더 큰 힘으로 만들어줍니다. 감사합니다.